안녕하세요.
경상북도 사회치연합회 김반석,
주설이,
김윤영,
정은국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생산한 농산물을 가지고 간단하면서도 맛있는 한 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생산한 흑마늘 계란입니다.
칠곡에서 생산한 김태윤 간장입니다. 군위 이찬호 회원이 생산한 참기름, 마지막으로 의성에서 생산한 사과입니다.
표고버섯밥에 들어갈 제가 생산한 표고버섯입니다.
울진에서 제가 직접 생산한 해풍 맞은 햅쌀입니다.
저희가 직접 생산한 농산물을 가지고 오늘 건강한 밥상을 같이 배워볼까요?
오늘 선보일 메뉴는 계란장 표고버섯밥이에요.
계란장을 만들기 위해선 재료가 필요하겠죠? 우선 제가 생산한 계란, 그리고 대파, 양파, 소금, 식초, 다진 마늘, 설탕, 진간장이 필요합니다.
재료 정말 간단하네요.
맞아요. 집에서 구할 수 있는 간단한 재료로 만들 수 있답니다.
근데 계란이 주인공인 만큼 계란 선택이 중요하지 않아요?
맞아요. 제가 생산한 계란이고요. 의성 지역에서는 마늘이 전국 1위 생산량을 하고 있고, 거기서 만들어진 흑마늘, 거기서 부산물이 나와요. 그거를 사료랑 배합해서 닭에게 먹이고 생산하고 있답니다. 특허도 등록되었어요.
와, 진짜 대단해요. 우리 완성된 메뉴 빨리 만들어봐요.
우후! 계란을 이제 삶아볼까요? 우선 계란을 냄비에 넣어요. 계란이 잠길 만큼 물을 넣어주고요. 식초 한 숟갈, 소금 한 숟갈 넣어줍니다.
왜 식초와 소금을 넣는 거죠?
소금과 식초는 단백질을 응고시키는 성분이 있어서 끓는 동안 계란이 잘 깨지지 않고 꺼내놓고도 깔 때 잘 까지게 됩니다.
정말 좋은 꿀팁이네요.
그리고 7분 동안 끓이면 반숙이 되고요. 12분에서 15분 끓이면 완숙이 됩니다.
맨날 맛있게 삶기 어려웠는데 정말 좋은 꿀팁인 것 같아요. 이제 계란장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양파는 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대파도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냄비에 간장 2분의 1컵 물, 설탕을 넣고 3분간 약불에서 끓여주시면 돼요.
이 간장은 칠곡군 사회치연합회 김태윤 회원의 한식 간장입니다. 설탕이 다 녹으면 다진 마늘을 넣습니다. 1분간 더 끓여주시다가요. 대파, 양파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더 졸여주면 양념장 완성입니다.
까놓은 계란에 양념장을 부어줄게요. 냉장고에 하루 동안 숙성해주시면
이렇게 계란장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표고버섯밥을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계란장을 곁들인 버섯밥 너무 기대돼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자, 표고버섯밥 재료는 물에 불린 표고버섯과 이제 물에 불린 쌀이 필요합니다. 일단 쌀을 냄비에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얼마나 불려야 되는 거죠?
보통 일반 쌀 같은 경우에는 30분 정도 불려야 되지만 이제 햇쌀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많아서 5분 정도 불리시면 충분합니다.
아, 그 수분이 많다는 게 좀 싱싱하다라는 그런 말인가요?
그렇죠. 올해 갓 수확한 이제 싱싱한 햇쌀로 하는 겁니다. 아, 그런데 표고버섯 물을 넣으라고 했는데 물을 굳이 넣는 이유가 있나요?
이게 그 자연 건조시키기 때문에 비타민 D가 매우 풍부합니다. 근데 이게 안타깝게도 물에 불리면서 영양분이랑 향이 좀 많이 빠져요. 그래서 이 쌀 안에 같이 넣어서 짓게 되면 밥에 그 영양분과 향이 같이 배어들기 때문에 매우 좋죠.
와, 아주 건강한 밥이 되겠는데요.
맞습니다.
자, 이제 버섯을 밥에 넣겠습니다. 이게 불린 버섯이라서 수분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수분을 꽉 짜주셔야지 이제 물량이 맞게 되거든요. 아, 표고버섯이 몸에 좋다고 하는데 효능이 어떻게 되나요?
일단은 항암 효과 있고 면역력 증진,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요. 여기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좋은 효과가 많습니다. 굉장히 좋은 음식이죠.
자, 이제 버섯은 기호에 맞게 적당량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자, 이제 밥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솥밥이 불 맞추는 게 정말 어렵더라고요. 좀 팁이 있을까요?
아주 간단해요. 이제 센 불로 김이 올라올 때까지 하신 다음에 김이 올라오면 약불로 줄이셔서 15분 정도 익히신 다음에 이제 불을 끄시고 5분 정도 뜸을 들이시면 완성입니다. 예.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아, 그렇죠. 그래도 압력밥솥이 최고입니다.
<laughs>
자, 이제 맛있는 표고버섯밥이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정말 건강하고 맛있는 표고밥이 완성됐네요.
오늘 정말 잘 만들어졌네요.
네.
자, 이제 아까 만든 계란장과 세팅을 해볼까요? 이제 표고버섯밥과 계란장과 그리고 디저트로 나온 사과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요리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좋은 식재료가 있으면 더욱 쉬워지거든요. 좋은 식재료를 가지고 재료의 맛을 더욱 살린 요리를 하면 되니까요.
좋은 식재료 어떻게 고르면 되나요?
바로 우리 농산물을 고르면 됩니다. 여기 오늘 만든 이 음식들은 저희 청년 4H 농부들이 정성을 다해서 키운 농산물이에요. 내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진정성 있게 싱싱한 농산물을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정말 진정성이 느껴지는데요. 고민할 필요 없이 4H 청년들이 농사지은 농산물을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오늘 맛있는 요리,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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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